안녕하세요, 글린이 여러분, 글로리크루입니다. 안녕.
그 다음으로는 선생님은 혹시 항공과 제일 추천하고 싶은 항공과 있으세요?
저는 제일 추천하고 싶은 항공과는 일단 저는 그거에 현혹되지 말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경쟁률만 보고 그다음에 합격 배출생만 보고 선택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음,
거기가 합격률이 제일 많이 나온대, 거기가 제일 유명하대, 이렇게 선택 안 하셨으면 좋겠는 게요. 제가 지금 여기 제 모교의 이름을 얘기하긴 좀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아마 서치해보시면 제 학교가 어딘지 알 거예요. 근데 저희 학교가 오래된 역사는 있지만 그렇다고 경쟁률이 엄청 세거나 합격생이 엄청 많이 배출되는 학교는 아니에요.
음,
지금도 그렇고. 근데 저는 합격을 했잖아요.
음,
이 기준을 말씀드리면 결국엔 뭐다? 나 자신한테 달려있는 거예요.
음,
커리큘럼이나 강사, 교수진 가르침 솔직히 말씀드리면 다 비슷해요. 왜냐하면 저도 CS 강사 자격증 땄고요. 그 외 대학원에서 학교도 이미 졸업을 했고 가르쳤던 대형 학원의 경력도 있어요. 그럼 저만 그 학원 안에서의 시스템을 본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저만 그걸 알 수 있는 시스템이 있는 게 아니라 여러 학원을 다녀봤기 때문에 다른 강사님들의 가르침, 다른 학교의 교수님들의 가르침 이미 봤단 말이에요. 제 육안으로.
음.
학교를 볼 때 난 무조건 경쟁률 많은데 이런 거는 조금 지양을 하는 편이라서 전 이왕이면 여러분들 홈페이지 들어가서 학교 커리큘럼을 좀 많이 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학교에서 추천하고 있는 교환학생 제도, 그다음에 토익 캠프 같은 거 잘 되어 있는지 그런 걸 위주로 좀 내가 많이 배울 수 있는 거, 그런 걸 보고 따졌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질문은 선생님은 그러면 항공과 2년제를 추천하세요? 4년제를 추천하세요?
저도 이걸 조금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제가 4년제였기 때문에 4년제를 조금 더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음,
왜냐면은 그렇게 생각하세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이거를 이제 학생들이 그래요. 아, 4년제는 그래도 4년 뒤에 학교를 졸업해서 취업이 되는 거랑 2년 배우고 돈 버는 거랑 너무 큰 차이지 않냐? 그 앞에 짧은 생각만 해요. 정말. 근데 그게 아니라 4년제를 나왔을 때는 일단 진급이 진짜 빠릅니다.
음.
지금도. 월급은 똑같다고 해도. 그래서 진급이 확실히 다르기 때문에 자꾸 진급이 똑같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거는 그냥 진급과 월급의 차이를 없앴다라고 회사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했지만 진급의 대상이 빨리 된다라는 말로 바꾸셨더라고요, 회사 측에서.
진급의 대상이 더 빨리 되는 거죠. 음, 음,
어쨌든 근데 이걸 결론 지어서 얘기하면 진급이 다른 거예요.
맞아. 맞아. 좀 주어지는 기회가 더 빨리 주어지는 거죠.
네. 네. 그래서 1년 정도 더 늦고요. 2년제가.
2년, 2년 아닌가요?
아마 그게 입사 연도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아요.
아,
4년, 4월 이전에 하면 2년이고 4월 후면 뭐 1년인가 어쨌든 뭐 그 기준으로 조금 복잡해졌더라고요.
아, 아, 좀 복잡하구나.
그래서 어쨌든 뭐 진급은 차이가 진짜 있는 건 분명하고요.
음,
그리고 저같이 만약에 교육적인 분야, 내가 승무원 또는 호텔리어 또는 비서과를 들어가서 난 CS 강사를 좀 더 전문적으로 배우고 싶어, 난 학원 강사가 되고 싶어 했을 때 여러분들이 무조건 대학원 또는 박사, 석사 이런 걸 해주셔야지 조금 더 전문적인 분야를 들어가실 수가 있어요. 근데 전문대를 나온 친구들은 벌써 학사부터 할 생각에 답답해해요. 근데 학사를 갖고 있는 친구들은 아, 내가 바로 그냥 입학할까 말까 요 고민을 벌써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미래를 봤을 땐 이런 것도 너무 큰 차이가 있었기 때문에 전 4년제 나오는 걸 진짜 강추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학생들이 조금 더 이제 학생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게 내신 관련이에요.
음,
내신 관리는 항공과 가려면 얼마나 준비해야 되나요?
음.
5등급, 6등급, 7등급이어도 항공과 갈 수 있나요? 이런 질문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네. 근데 이거는 사실 어떻게 얘기할까요? 이거를 다른 만약에 학원 관계자분들이 봤을 때 <laughs> 쟤네 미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는 제가 봤기 때문에, 또 제가 그런 학생을 2명이나 가르쳤기 때문에 9등급이었어요.
왜요? 아, 아, 그래요?
네.
근데 합격했어요?
9등급. 네. 정말 유명한 학교 합격했어요.
어, 아, 아, 진짜요?
4년제 하면 딱 아시죠, 여러분? 거기를 합격했어요. 네, 면접을 잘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면접이 진짜 중요하구나.
진짜 까무러쳤죠. 그러니까 네, 한 명은 남자, 한 명 여자였는데 예쁘고 진짜 잘생겼어요.
좀 예쁘기도 했나요? 근데 내신이 9등급. <laughs> 그럼 결국 예뻐서 된 건가요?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면접도 잘 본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등급이 한 명이 9등급이었고 여자애는 고등학교 2학년 때 수업을 하다가 나중에 추후에 합격한 걸 알았거든요.
음,
근데 걔는 8등급으로 알고 있었어요.
음, 음,
나 근데 너무 놀랬어요. 왜냐면 5등급 이하는 안 돼. 그러니까 5등급 안으로 들어와야 돼. 이렇게 가르치거든요. 지금 교육하시는 분들이.
음,
그리고 5등급도 힘들다고 해요. 그러니까 너가 진짜 면접을 더 잘 봐야 된다. 5등급이면.
음,
그러니까 못해도 막 3등급, 4등급은 받아야 된다. 막 이렇게 지금 커트라인을 두고 있는데 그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막 7등급도 있고 막 9등급도 있고 이런 걸 보고 아, 이게 등급제가 아니라 이거 진짜 면접만 잘 보면 되는 거니?
음, 음.
막 이렇게.
그쵸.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좀 착각하시면 안 될 게, 아, 또 9등급이었는데 얼굴이 이뻐서 합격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될 게, 그래도 아까 뭐 진짜 뚱뚱하신 분이라든지 얼굴이 별로 안 이쁜 사람도 합격했으니까요.
음, 음.
절대 그런 거 아니니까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네, 그건 아닙니다.
또 이것도 저는 많이 들어봤던 것 같아요. 목표하던, 제가 가고 싶었던 항공과를 지원했는데 떨어졌어요.
음,
근데 다른 항공과, 별로 가고 싶지 않은 항공과가 붙은 거예요.
음.
선생님, 저 재수해야 될까요?
아, 네, 이런 질문도 너무 많이 받아봤죠.
어. 그쵸.
원장님도 그렇고 저도 많이 받아봤는데 사실 자기가 일단 제일 정답을 많이 알고 있어요.
가기 싫은지 가고 싶은지 솔직히 답정나요?
제가 네, 솔직히 강사님들 보시면, 현직 강사님들 보시면 이거 아마 진짜 핵 공감하실 건데 먼저 물어보시지 않나요? 학생한테? 넌 어떻게 하고 싶니? 하면 술술술술 얘기해요, 학생분들이. 사실 저는 재수하기 싫고요. 그렇다고 일반 학과는 가기 싫어요. 그럼 뭐예요? 답은? 붙은 데 가야 돼요. 그래서 일단 그 학생의 이야기를 다 들어봤는데도 불구하고 이 학생은 재수도 생각은 있어. 근데 또 자신은 없어. 그 top of top 학교를 갈 자신도 없는 거야. 재수하는 게 맞나요? 아니면 지금 약간 듣보잡 학교를 가야 되나요? 약간 이렇게 기로에 섰을 때 저는 하나 얘기 제대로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다시 재수를 한다고 해서 그 top of top 학교를 갈 수 있다는 보장은 없어요.
보장은 없죠. 보장 진짜 죽을 힘을 다해서 진짜 해도 될까 말까 진짜.
<laughs> 네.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진짜 안 좋았던 케이스로 한 분을 얘기해드리면 그분 지금 현직 비행하시는 분, 더 디테일하게 얘기 안 할게요. 더 알아들으실 수 있어서. 그래서 근데 그분은 지금 대한항공 승무원분이신데 2년제 학교를 진짜 가기 싫어했대요. 그 2년제 학교 항공학과를 들어간 거야. 근데 졸업을 했어. 근데 취업이 안 된 거예요, 어쨌든. 근데 그거에 대한 갈망이 너무 생겼나? 진짜 유명한 학교를 재수해서 2년을 뚫고 다시 입학한 거예요. 근데 지금도 그때 승무원이 안, 그러니까 그때 승무원이 합격이 진짜 늦게 되고 나중에 졸업하고 3년 뒤에 된 케이스였던 거죠. 그러니까 지금 비행하고 계신데 그때 졸업을 하고 3년 뒤에 된 케이스야. 그러니까 얼마를 돌아서 갔는지는 도대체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2년제, 2년제를 나와서 어쨌든 4년제 냈지만 그 후로 3년이라고 하면 나이 대충 나오죠. 20대 후반에 어쨌든 합격을 하셨던 건데 그때 아, 이거 유명한 학교를 나와가지고 꼭 굳이 되는 건 아닌데 그냥 내 때가 있고 내가 그냥 그 시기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분도 그 학교를 가면 무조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거기를 2년이나 뚫고 또 간 거예요. 그러니까 학교를 전문대를 2번 졸업하면서 학사로 또 인정을 해준대요.
아, 그래요?
근데 그거 맞나? 정확하게 좀 알아봐야겠다. 어쨌든 그렇게 해서 어쨌든 그 친구가 학교 전문 학사를 2개 갖고 있는 거거든요. 하나하나.
학점이 다 채워져서 그런가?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정확한 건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졸업하고도 3년 뒤에 합격한 거면 학교 또 한 번 가도 돼, 2년제를. 그 정도의 시간이었기 때문에 어쨌든 저는 그냥 지금 항공학과가 합격했다고 하면 감사합니다 하고 입학하신 다음에 거기서 학점 4.5 만점 4.5 목표로 그냥 학점 관리 잘 하시고 그 서비스 관련된 거 진짜 잘 배우신 다음에 면접에만 집중해 주셔도 베스트입니다.
맞아요. 사실 어디 학교인지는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학점 관리만 잘하시면 되기 때문에 조금 듣보잡이나 지잡대라도 일단 항공과나 본인이 어쨌든 지원해서 붙은 학교를 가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저도 재수는 조금 비춘 것 같아요.
맞아요. 차라리 그냥 그 학교 입학하고 영어 공부하는 게 더 좋잖아요. 그쵸? 영어 토익 900점 만드는 게 더 똑똑한 거 아니에요?
그리고 학점만 일단 4.0 정도 가까이 만들든지 넘든지 해서 학점 관리만 잘 하시면 학교는 크게 상관없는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맞아. 맞아요.
승무원. 그러면 마지막으로 질문할게요. 글로리크루도 항공과 학생들 가르치시나요? 글로리크루에도 항공 입시하는 친구들, 글린이 여러분들이 있는지 궁금해요. 저 글로리크루 가도 될까요?
네.
이런 질문 대답 어떻게 하시겠어요?
여러분, 당연히 여러분 방문해 주셔도 되고요.
<laughs>
무조건 저희도 항공 입시를 지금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항공 입시 분들 몇 명이라 나는 지금 막 엄청나게 몇십 명 이렇게까지는 지금 정확한 수치를 말씀드리긴 좀 어렵지만 저희가 항공 입시에 관련된 홍보를 많이 안 했었어요. 다 입소문을 이제 타고 타고 저희 학원을 등록하고 그다음에 합격생이 나오고 했는데도 저희가 많은 홍보는 하지 않았어요.
맞아요. 그래서 그렇지.
약간 포커싱을 승무원 언니들, 성인반 요런 친구들한테 조금 더 포커싱을 두고 거기에 저희가 홍보를 조금 더 했던 것 뿐이었지 저희가 항공 입시생이 막 합격생이 여긴 없어.
맞아요.
여기는 합격, 아니 여기는 항공학과를 가는 목표를 두고 하는 항공 입시생이 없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카톡이나 개인 DM으로 항공학과 하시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오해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안 하는 줄 알고.
그래서 저희가 항공학과 진짜 많이 지금도 하고 있고 이제 앞으로는 저희가 좀 약간 잘못한 부분이 있지 않을까. 조금 더 여러분들하고 좀 일반 성인반하고 균등하게 같이 이렇게 홍보도 같이 했어야 되는 부분이었는데 그러지 못했다는 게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여러분 블로그 활성화시켜가지고 진짜 많은 항공 입시생 친구분들 상담도 할 거고 또 면담도 할 거고 강남점에서도 같이 만나볼 수 있게끔 지금 추진 중이거든요. 3월 달부터 강남점에서 여러분들 같이 수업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수강 신청해주시면은 저희가 개별적으로 연락처 남겨드리고 있으니까요.
맞아요.
많은 신청 블로그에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블로그는 여기 밑으로 주소가 나가고 있습니다.
3월, 이제 곧 3월이 될 텐데, 아니면 이 지금 영상이 올라와 있을 때쯤이면 이미 3월일 수도 있는데요. 항공과 학생들 3월 이벤트가가 저희가 있어요. 그래서 원래 기존 가격보다 이제 처음 오픈, 약간 공식적으로 오픈하느니만큼 약간 좀 가격을 조금 더 저렴하게 지금 제공을 이제 많이 알리려고 제공을 하기 때문에 4월이 또 되면은 비용이 그 가격이 아닐 수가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빨리빨리 검색해보시고 수강 신청 바라겠습니다.
저희 지금 뒤에 냉장고에서도 보이시나요? 저렇게 지금 우리 타이핑 친 거 잠깐, 잠깐 보이네요. 그쵸? 여러분 여기 오시면 다 여러분들 공간이에요. 그래서 저희 학원 진짜 입시생분들이 제일 많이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진짜 편하다, 내 집 같다 이런 얘기 정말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오셔서 진짜 내 방에 들어온 느낌처럼 수업도 받아보실 수 있고 저희 되게 편하게 또 제공해드리거든요. <laughs> 그래서 진짜 마음 편하게 가지시고 저희 학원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입시생분들. 너무 이거 보고 있는 우리 입시생 현 수강생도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말고 수업 임해줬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 이렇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꾹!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안녕!